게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. 개역겹네. 와, 치사하고 더럽다 진짜 게임.
보인다. 하나 기절. 한 명은 몰라 어디인지. 야, 킬 안 찍고 있어.
저기 있네.
돼 있어? 오케이, 나이스.
잠수네 저거.
아, 잠수야?
어, 건물에 들어갔다 튕겼나봐. 가만히 있는데? 야, 발소리. 백이십 방향.
좀 잠깐만. 어, 보인다. 어. 지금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왼쪽. 어, 집 들어갔다. 집 들어갔어. 나 따라 붙는 중. 좀 더 돌아봐야겠다. 나 내려간다. 나이스.
오. 요즘 카라킨 때문에 사 배보단 삼 배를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. 오.
곱하기 일. 오케이.
오.
오. 아, 차 두 개.
야, 따라가자, 따라가자.
야, 나, 야, 맞지?
풀부스터!
따라가는 거 맞지? 나 눈치 본다, 눈치 본다. 눈치 본. 아, 야, 잠깐만, 야!
아, 미친 핵새끼. 핵새끼!
백색, 백색, 백색!
아!
아!
신고하고 나가세요?
이 친구 이상한데? 알고 왔는데?
안 돼! 안 돼!
아, 버려!
아! 아! 어? 아! 어, 우각! 씨볼! <laughs>
맞잖아. <laughs>
어?
와, 나 언덕에 쌓였다. 백삼십.
파킹 못 찍게만 해봐.
어, 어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아.
아, 핵이었어. 씨볼.
어쩐지 증거도 없어.
핑 찍은 나무 뒤에 하나? 이거
야, 긁을 준비해.
아하, 보는 중.
저거 엠십육 좀 이상해. 저 엠십육.
긁어버려.
일 평지 바로요.
야, 야, 뭐, 뭐.
더럽게 맞는다.
걔 한, 걔 기절, 앨리스 기절.
어, 세 개 맞는다고 이게?
아, 얘 핵이야. 씨, 개 같은 거.
와, 진짜. 저 새끼 아까 엠십육으로 나 볼 때부터 좀 이상했다니까?
아, 또 핵이야, 또.
나 차 타고 가면서 뚝배기만 갈렸어.
뭐야? 엠씨 니 솔로다가 딴 데 죽였는데 방금?
아, 개어이없네 진짜.
잘 먹혔네.
아, 제발.
쳐다보고 있는 거 봐.
자, 아까 저기 한 이삼백 미터에서도 두두두두 하면서 해우소 내 몸쪽 있는 데만 박더라고.
와. <laughs>
개역겹네. 와, 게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. 나가도 자각이야 심지어. 나오세요 나오는 거 꼬라지 보소.
뭐야 이거는?
저거 저건 또 뭐하는 놈이야.
보자.
안돼.
어, 맞았다.
오.
나가지마 나가지마.
아, 까비.
아까베. 아, 여기서 이럴 때 누가 양각으로 기절kill만 찍어주지.
하...
오.
응, 엠포야. 바로 기절해.
있었던 것.
하나 더.
야야. 뭐야, 일스피어?
오케이. 바로 감.
아하, 멍청한 녀석.
일단 거긴 끝이네 그러면은. <clears throat> 난 두 명밖에 못 봤거든?
아, 두 명밖에 못 봤어.
응. <laughs>
자기장 구데기
어, 와우! 인성. 오, my mistake.
오우.
너무 자기장 보고 기분이 좋아서 쏴버린 거예요?
싸버렸다고요?
<laughs> 아니, 쏴버렸다. 미친놈아. 미친놈아!
<laughs> 아니 발음이.
쏴버렸다고! 와, 가만히 있을 때 쏠라 했는데 나 보자마자 확 쏴버리네. 에바지. 내가 아무리 미친놈이어도 녹화 중에 그런 말은 안 해요. <laughs> 찍어내려버리게! 깡따구로 이겨버렸다. 하, 싸다 브로. 아, 맞다. 우리 편집자 싸다 브로 하지 말래.
뭐야 이거 우리 옥상집에 붙었는데 사람?
야,
아마 일 번 집.
일 번 집 확실해?
어허, 일 번 쪽, 일 번 집 쪽으로 뛰어내렸어, 아까.
이 층 안쪽 방은 아닌 것 같아. 아무래도 안에 있는 것 같은데.
지금 내가 핑 찍은 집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연막 뿌리고 붙는 사람들 있어. 뭐지?
그러게, 쟤는 뭐하는 놈들이냐? 특공대인가?
아, 차타만 있어도.
뭐야? 아, 옥상집에.
오! 옥상이야?
음. 옥상집에서 옆에 그걸로 내려갔어 하나.
아, 옥상 안 죽었다.
일 평집에도 있어. 옥상집이랑 왼쪽으로 두 명 돈다.
어, 확인했어.
오, 또.
와, 미친 뭐하는 놈이야. 정확히 위치 알고 때리네 저 새끼.
아, 뭐 술탄 없는 게 빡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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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
어, 뭐야. 까비?
핀, 핀 안 뽑고 던졌네.
안 썼구나.
아, 나 권총밖에 없어서 돌아버리게 했네.
그럼 나,
내 앞에 왔다. 에이케이도 있다.
그러니까 지금
저쪽 있다.
두 명만 보이고 한 명이 안 보여.
와! 와!
뭐 같은 집이야?
네, 건물 바깥쪽.
벌써 두 대.
자, 설마 나 확킬 찍으러 오냐? 확킬 찍으러 온다. 확킬 찍으러 온다. 머리 저리 뺐다. 아!
기절!
아!
일단 살리고.
쟤 혼내줘. 혼내줘.
난 기절컷까지 했고.
고마워. 여우, 서클 한번 걸린. 어?
나 카구팔 뚝배기 있는데 이거 나 채다면서 뚝배기만 맞네?
뭐야? 갑자기 내 쪽으로 총알 박는데? 어?
어?
아! 이 새끼 핵이야. 아,
아,
또 핵이야.
역겹다.
또 핵이야 또.
아, 화난다. 그 파생 앞집 거기 삼 번 핑.
왼쪽에 하면 붙는다. 어.
Oh my god.
<laughs>
아, 진짜 존나 짜증난다.
<laughs> 자, 오늘은 중국 프로랑 배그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헤드 안 맞추는 중급 프로?
저걸 또 그 와중에 확킬 찍네. 개역겹네.
어, 오른쪽 돈다.
아, 수류탄 없는데.
아씨, 산 위에서. <laughs>
저 모모 제가 이긴 거잖아 지금.
앞에. 아!
나이스!
우각이다 이 새끼야!
아!
개뿔.
어?
씨, 또 핵이야 또. 존나 역겹다. 어, 내 앞에 발소리, 내 앞에 숨소리, 내 앞에 잔소리.
<laughs>
도와줘!
야, 저거, 야, 저거, 이상해.
아!
저 친구도 이상해. 저 친구 조심해. 저 친구도 이상해.
야, 쟤 핵이다. 아, 야, 쟤 에이케이도 핵이야.
저 새끼 개기야, 너 조심해. 톡, 톡, 톡.
아, 화염병!
홀리 몰리. 나는 승리한다.
아,
<clears throat>
한 대
어.
일 층 방에 베란다 많이 맞춰놨다.
옥상. <clears throat> 나이스.
가자!
어. 야, 저 친구 이상해.
이거 뭐야?
조심해.
어, 저거 핵이다.
스커트에 머리만 갈렸어.
저, 저거 핵이다. 백 퍼센트 핵이다 저거.
핑 찍은 돌디.
어, 확인했다. Good shot nice. 두 대 히트.
아, 이거 천천히 할걸.
내가 왼쪽으로 각 벌릴게. 잠깐 기다려봐.
철탑 쪽에 있는 놈 조심.
잡았고.
딱 나 있는데 있어도 될 것 같기는 해. 위에가 잠기면은. 와!
와, 뭐야 방금.
바로!
이야.
야, 오토엠 뭐야 방금.
바로 연이어서 내 대가리까지 갈렸어. 이게 게임인가?
뭐지? 맥크리 궁극기 썼냐?
어이씨 씨.
뭐야 이거.
<laughs> 야, 나 잡으려고 쐈는데 천이가 맞는다. 미친. 치사하고 더럽다 진짜 게임.